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소아름치과에서 교정과 원장님이신 지혁 원장님과 함께 핫한 투명 교정인 인비절라인 치아 교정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미소아름치과 교정과 지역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인비절라인 교정에 관련해서 지혁 원장님의 시원한 답변 기대해도 될까요?
네, 제가 속 시원하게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인비절라인 소아교정 상담을 받았는데 위아래 어금니나 턱의 관계는 정상이지만 치아가 틀어져서 교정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영구치가 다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꼭 교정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지금 교정을 해도 영구치가 다 나온 후에 다시 전체 교정을 해야 할 수도 있다고 하셔서 차라리 영구치가 다 나온 후에 한 번에 교정을 하면 안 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답, 네.
네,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고요.
네.
저희 교정과 의사도 가장 많이 하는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어, 한 번에 모든 치료를 다 끝낼 수 있다면 사실 가장 좋죠.
네.
가장 단기간에 가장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특별한 문제만 없다면, 예를 들면 턱의 성장도 잘 성장이 되고 치아들도 뭐 조금 틀어지더라도 특별한 문제 없이 교합이 괜찮다면 저희들도 가능하면 영구치가 다 맹출한 이후에 한 번에 교정하는 거를 가장 선호를 많이 해요.
음. 음. 네.
하지만 중간에 치아들이 나오는 과정에서 제대로 나오지 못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아. 음. 네. 네.
대부분의 경우에 치아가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한 경우들인데, 잇몸뼈가 작은데 치아는 상대적으로 큰 거죠.
음. 네.
그러면 잇몸뼈를 그릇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치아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릇의 크기가 작으니까 치아들이 자기가 나올 수 있는 공간을 어떻게든 억지로라도 찾아서 나오게 돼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하나의 치아가 나올 때는 유치 하나만 빠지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하나가 치아가 나오면서 자리가 없으니까 그 옆에 치아까지 빼먹고 나오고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결국에 순서대로 나온다고 치면 제일 늦게 나오는 치아가 손해를 많이 보죠.
음.
네, 그 치아들 중에서 가장 늦게 나오는 치아 중에 하나가 송곳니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자리가 부족한 경우에 많이 나타나는 부정교합의 유형이 덧니로 표현이 돼요.
맞아, 덧니.
네, 아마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아나운서님도 얼굴이 작아서 제가 예상하기로는 덧니가 있지 않았을까, 네, 예상을 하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맞아요. 덧니, 우리 뻐드렁니라고도 하잖아요.
네, 맞아요.
저도 있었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는 자리가 부족하니까 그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나중에 교정을 할 때 이를 빼고 하는 교정을 해야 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예방교정이라고 하는 치료를 하는 가장 큰 의미는 뭐냐면, 치아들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는 거를 잘 나올 수 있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치아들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만들어서 나중에 이를 빼지 않고도 교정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는 것.
음. 아. 그렇죠. 네.
물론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그 확률을 높인다면 이를 빼지 않고도 교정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비발치로도 교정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음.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원장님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제 나중에 전체 교정을 다시 해야 하더라도 예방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반드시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 예방 교정은 언제 하는 게 좋은지, 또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예방교정은 주로 치아가 영구치로 교환되는, 유치열에서 영구치로 교환되는 혼합치열기에 주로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음.
그래서 보통 영구치 어금니하고 앞니가 내려오는 만으로 칠 세에서 팔 세경, 그때쯤 상담을 먼저 한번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아. 네.
그때 상담을 받았는데 뭔가 골격적인 문제나 치아가 나오지 못하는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면 아마 교정 전문의 선생님들께서 이러한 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런 치료를 해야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음. 그렇죠. 음. 네.
그래서 그 정도 시기쯤, 그러니까 부정교합 유형에 따라서 치료가 적절하게 행해질 수 있는 적절한 시기가 있거든요.
네.
그건 교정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가장 잘 아시니까 제일 추천하는 시기는 교정 전문의 선생님들이 추천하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두 번째 질문에서 이제 부정교합을 해결하지 않고 방치한 경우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문제가 거꾸로 물리거나 아니면은 치아가 삐뚤어지면서 서로 안 좋은 교합으로 계속 맞닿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칠, 팔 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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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게 힘을 많이 받는 곳이 집중이 되면 그 치아는 자기가 버틸 수 있는 이상의 힘을 받게 되니까 분명히 문제가 생기거든요.
음.
네, 가장 흔하게 생기는 문제는 잇몸이 내려가요.
그렇죠.
계속 힘을 받으면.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치아 뿌리가 짧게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리고 치아끼리 맞닿으니까 치아가 깨지거나 닳게 되는 문제도 생깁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세 가지 문제, 잇몸이 내려가거나 치아가 짧아지거나 이가 닳거나 이런 문제들은 한번 생기면 저희가 되돌이킬 수가 없어요.
음. 네. 음.
교정을 한다 해도.
어, 그래요?
그리고 놔두면 부정교합 때문에 생긴 문제이기 때문에 기다리는 그 몇 년의 시간 동안에 그 문제는 점점점 더 심해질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예방교정을 할 때 기준으로 세운 거는 지금 하는 교정 치료가 나중에 교정 치료가 필요한 상황을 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느냐, 그리고 지금 하는 치료를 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더 심하게 만들게 되고 그거를 또 돌이킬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두 가지가 제가 예방교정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음. 음. 아.
진짜 예방교정이 꼭 필요하다면 미루지 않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예방교정을 하면 나중에 이 차 그 전체 교정 치료를 할 때 혹시 발치를 하지 않고도 치료가 가능한 거예요?
음, 거의 맞는 대답이라고 하셔도 될 것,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비발치로 교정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영구치가 나올 수 있는 공간을 우리가 충분히 확보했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에만 발치를 선택을 하는 건데, 미리 예방교정으로 공간도 만들어주고 부정교합도 생기지 않도록 예방을 해주고, 나중에 또 이 차 교정을 할 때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면 어린 시절부터 교정 치료했을 경우에 비발치 교정으로 치료를 마무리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어. 음. 음. 네. 음.
만약에 어, 지금 예방교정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친구는 공간이 많이 부족해서 발치를 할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특별하게 교합 때문에 뭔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진 않았다, 이런 경우에는 이가 많이 틀어지거나 부정교합이 보인다 하더라도 미리 하지 않고 지켜보다가 중간에 체크를 하고 괜찮다면 나중에 한 번에 교정하는 이런 방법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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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에 대한 이 치아에 대한 관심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방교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게 부모님들께서 이 치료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시는 문제가 가장 컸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지금 예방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질병이 있을 때 그 질병이 나한테 발생을 하고 치료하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음. 맞아요.
치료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거를 최소한의 노력으로 가장 좋 최대 효과를 얻기 위해서 예방주사도 맞고 여러 가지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맞아요.
예방교정은 그 정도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어릴 때 맞는 예방주사처럼 우리 치아도 아까 만 칠, 팔 세경 그 무렵 좀 자세히 좀 보도록 하고요.
네.
네, 이런 예방교정 또 소아교정에 대한 설명을 정말 친절하게 해주셨는데요. 이제 지역 원장님께서는 성인 교정뿐만 아니라 소아 예방 교정 시에도 인비절라인을 주로 사용하신다고 들었는데 이 인비절라인을 소아 교정에 사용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나요?
네. 어, 인비절라인은 투명 교정 장치 중에 하나인데요.
음. 네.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는 장치인데, 인비절라인이라고 하는 장치보다 제가 원래 쓰고 있던 기존의 어, 전통적인 방식을 훨씬 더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어요.
음.
근데 그 두 가지의 장 치료 결과를 비교를 해봤을 때, 인비절라인으로 했을 때 제가 원하는 치료 목표에 도달하는 것, 악궁 형태를 정확히 만든다거나 틀어진 치아를 배열을 한다거나 더 섬세하게 위아래 물리는 교합을 맞춘다거나 이런 과정들이 인비절라인의 결과가 훨씬 좋은 거예요.
네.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 예방교정을 해야 되는 아이들이 보통 만으로 칠 세에서 십 세경 요 정도 나이 또래인데 그런 친구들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도 양치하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어. 음. 네. 음. 맞아요. 힘들죠.
근데 거기다가 이에다 교정기 붙이고 철사 연결하고 이렇다고 생각을 하면 그 친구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충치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교정 치료를 하려고 했는데 충치 치료도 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러면 제가 부모 입장에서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럼요.
아이들도 불편하기도 하고요.
음.
이 인비절라인은 장치를 뺐다 꼈다 하는 투명 교정 장치예요. 그래서 교정기를 제거를 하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하고 거의 똑같기 때문에 밥 먹는 것도 훨씬 편하고요.
아. 아, 그러겠네요.
양치하는 것도 훨씬 편하죠.
네. 음.
그리고 치료 효과도 더 빨리 얻기도 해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기 때문에 인비절라인을 예방교정할 때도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이들이 더 좋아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이 보여지는 것도 아이들도 신경 쓰잖아요.
맞아요. 요즘 애들이 외모에 엄청 신경 많이 쓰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오늘 지혁 원장님과 함께 예방교정이 필요한 이유와 중요성, 또 적절한 치료 시기, 또 인비절라인의 그 소아교정의 장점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설명을 듣고 보니까 예방교정 또한 전체 교정 못지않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네, 다음 화면에 보이는 부정교합과 같이 예방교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절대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지혁 원장님께 꼭 상담 받아보세요. 원장님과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너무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